모든 기기와 완벽한 하모니를 이루는 에어 프로 블루투스 이어폰 이천이십오를 소개합니다. 혹시 매번 다른 기기에 맞춰 이어폰을 바꾸거나 게임 중 소리 지연으로 답답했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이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에어 프로 블루투스 이어폰 이천이십오는 최신 블루투스 오 점 삼 기술을 탑재하여 아이폰과 안드로이드 등 다양한 기기와 무리 없이 호환됩니다. 실제로 사용해본 결과 게임 중에도 즉각적인 반응 속도로 인상적이었습니다. 음질은 깨끗하고 연결은 안정적으로 끊김이 없습니다. 이러한 점이 바로 에어 프로 블루투스 이어폰 이천이십오만의 차별화된 특징입니다. 이제 이 제품과 함께 새로운 경험을 시작해보세요. 최신 기술로 완성된 무선 음악의 혁명입니다. 무선 이어폰을 사용할 때 음질 저하나 끊김 현상 때문에 불편하셨던 적이 있으신가요? 또한 주변 소음으로 인해 음악에 온전히 집중하기 어려웠던 경험은 없으셨나요? 그런 분들을 위해 바우아토 ENC 노이즈 캔슬링 무선 이어폰을 소개합니다. 이 제품은 블루투스 오 점 사 기술을 탑재하여 음질 저하 없이 깨끗하고 풍부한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연결도 매우 안정적이어서 끊김없이 음악을 즐길 수 있습니다. 특히 내장된 노이즈 캔슬링 기능은 외부 소음을 효과적으로 차단해줘서 언제 어디서나 최상의 몰입감을 제공합니다. 이제 바우아토 이엔씨와 함께 최고의 음악 감상을 경험해보시기 바랍니다. 이동 중에 음악이 끊겨서 불편을 겪어본 적 있으신가요? 또는 급하게 나가려는데 이어폰 충전이 되어 있지 않아 곤란했던 순간들을 기억하시나요? 이제 그런 걱정은 잊으셔도 좋습니다. QCY T 십삼 블루투스 헤드폰 브이 오 점 일은 단 오 분 충전으로 일 시간 동안 음악을 즐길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따라서 갑작스럽게 외출해야 할 때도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최대 사십 시간 동안 지속되는 배터리 수명으로 더욱 자유롭게 음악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탁월한 성능 덕분에 언제 어디서나 끊김없는 음질을 경험할 수 있었던 것이 큰 장점으로 느껴졌습니다. 지금 바로 QCY T 십삼과 함께 진정한 음악의 자유를 느껴보세요.